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음, 특허 사업화의 사고 방법론에 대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선 두 번의 전달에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특징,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아이피 알앤디에 대한 중요성에 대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이천이십 년도 대학생 특허 유니버시아드 대회 특허 사업화 부분의 가치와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행하는 과제 수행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사고 방법론을 쓸 수 있는가에 대한 벤치마킹 자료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 알앤디를 잘 진행하고 그 부분들을 통해서 성공적인 경쟁력을 가진 글로벌 회사들이 주목하고 있는 방식 중에 하나가 design thinking 모델이라는 겁니다. Design thinking 모델을 통해서 사 차 산업의 개별화된 욕구를 충족시키고 있다. 한번 보시죠. 삼 차 산업까지 디자인 중심의 사고였다면 사 차 산업은 design thinking의 사고방식을 쓴다. 그래서 디자인은 개인 중심의 product 그리고 엔지니어링과 아트의 결합이라고 본다면 design thinking은 팀으로 이루어지는 활동이고 경험을 중시한다. 그리고 테크놀로지와 human 비즈니스의 통합적 사고다라는 도식을 갖고 있습니다. 어, 디자인은 business thinking을 대변하고 design thinking은 business thinking과 다른 방식의 사고 방법론이라고 알려지는데 제삼 차 산업혁명 시기까지는 이 business thinking 중심이었고 사 차에서 개별화된 욕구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design thinking이 유리하다라고 합니다. 자료를 통해서 비, business thinking과 design thinking은 한번 살펴보시고요. Design thinking에 대한 심도 깊은 이해를 진행하겠습니다. Design thinking이라고 함은 그 사람, 사용자 또는 소비자의 본질적 니즈, 욕구에서 출발하는 사고방식이자 문제 해결 방식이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Design thinking 모델의 제안자인 아이디오사의 씨이오인 팀 브라운은 design thinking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소비자들이 가치 있게 평가하고 시장의 기회를 이용할 수 있으며 기술적으로 구현 가능한 비즈니스 전략에 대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디자이너들의 감수성과 작업 방식을 이용하는 사고 방식이자 문제 해결 방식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개의 주요 요소를 보면 사용자, 소비자인 피플이 무엇을 얼마나 원하는가, 그리고 테크놀로지, 그러한 욕구를 기술적으로 구현 가능한가, 비즈니스 차원에서 시장이 존재하는가의 세 요소를 통합적으로 고려해서 문제 해결책을 찾으면 그 접점에서 혁신이 일어난다라는, 혁신을 가능하게 하는 문제 해결 방약인 것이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기술적인 측면, 인간가치적 측면, 비즈니스 측면에 상호 교합되는 부분, 그리고 세 개가 맞닿는 부분이 생기고 있습니다. 어, design thinking은 다양한 모델들을 갖고 있는데 이 아이디오사의 팀 브라운과 스탠포드 대학이 이 design thinking 대학원을 만들게 되고 어, 스탠포드 D-School이라고 명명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 규정되기에는 이제 다섯 가지의 과정, 공감, 문제정의, 아이디어 발상, prototyping, 테스트로 다섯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후에 이 implement 실행 과정이 추가가 되는 여섯 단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여섯 단계를 보시게 되면 이 empathize와 define 과정을 묶어서 understand, 그리고 ideate와 prototype를 통합해서 explore, 그리고 테스트와 implementation, implement를 합쳐서 materialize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design thinking은 수요적 관점의 문제 해결 방식이기 때문에 이 소비자에 대한 이해, 그리고 소비자의 문제 또는 아직 완벽하게 충족되지 않는 개인 만족을 풀어낼 수 있는 솔루션에 대한 탐색, 탐험, 그리고 그 솔루션을 실제화하는 실제화 과정으로 크게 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어, 같은 design thinking 모델을 각 그 디자인 컨설팅 회사마다 다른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 스티브 잡스와 더불어서 이 애플의 초기 디자인을 유아이, 유엑스 작업을 했던 이 프로그사는 design thinking 과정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어, Discover, Design, Deliver의 세 가지 과정으로 크게 나눕니다. 그래서 이 Discover에서는 빅데이터, 그 수요자들의 빅데이터의 분석이 insight 수준으로 진행이 되어서 소비자들의 본질적인 욕구를 찾아내고 그 찾아낸 insight가 해결책이 되는 아이디어가 되는 거, insights become idea가 디자인이다. 그리고 그 아이디어가 실제 현실화되는 것, 실제화되는 것을 deliver다라고 규정을 하는 예, 사고 프로세스를 갖고 있고요. 그 아이비엠에서는 이 네 가지 단계로 먼저 규정을 합니다. Understand, Explore, Prototype, 그리고 Evaluate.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각 단계를 연결하는 초록색 부분에 Hills, Playback, Sponsor User를 두게 되는데 음, 이 hill, 난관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와 고객 및 사용자 중심으로 하는 시장 반응을 말하는 거고, 이 playback이라는 것은 이 문제를 푸는 각 팀 구성원들이 매월 정기적으로 주제 및 진행 중인 디자인과 결과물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이해관계자가 실제처럼 만들어진 상황에 참여하여 현재 상황을 이해하는 부분입니다. 어, sponsor user라는 것은 클라이언트, 잠재적 고객, 파트너 등이 처음부터 끝까지 design thinking 과정에 참여해서 이 수요자 측면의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어, design thinking 성공 사례를 보시게 되면 어, 이 에스프레소 머신은 이 지문을 인식하는 부분인데 이 지문 인식을 통해서 개인의 기호에 맞는 커피를 개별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고 이렇게 시각적으로 위에다가 디자인까지 해줄 수 있는, 그래서 소비자의 개별 만족을 극대화한 상품으로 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요 디자인은 이 자동차 회사인 포드사가 퓨전이라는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개발할 때 아이디오사에 이 design thinking을 의뢰한 거였는데, 이 포드사가 만드는 퓨전이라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주요 고객층들은 이 운전자들이 환경에 대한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운전자들이 이 자동차라는 운행이 갖고 있는 어쩔 수 없는 환경 오염에 대한 부분들을 최소화하는 그런 가치로운 사람으로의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디자인을 해냅니다. 그래서 이 경제 속도로 이제 운영을 하게 되면은 이 보드판에 이 초록색의 나뭇잎이 생기는 이런 유아이를 만들어내게 되죠. 다시 말해 운전자가 이제 경제 속도로 운전을 하면 계기판은 예, 파란 ip사귀가 자라는 모습을 디스플레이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환경에 관심이 많은 소비자가 가치를 느낄 수 있게끔 하는 소비자의 욕구를 반영한 design thinking 사례라고 볼 수 있고, 어, 이 부분은 이천팔 년도에 개발도상국에 에, 적용된 사례인데요. 아쿠아덕트라고 이 개발도상국, 뭐 동남아시아라든가 아프리카의 이 오염된 물에 의한 병원균들이 많죠. 병이. 그래서 그것을 그 정화를 통한 병을 해결해야 되는데, 이 전자제품을 통한 이 정화가 어려운 것은 개발도상국에는 어, 이 전력 시스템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전기를 이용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현지의 소비자들의 특성, 맥락을 반영해서 이 자전거 뒷부분에다가 오염수를 넣고 이 페달을 밟으면 펌핑 작용과 거름 작용, 정화 작용에 의해서 이 앞부분으로 정화된 물이 쌓이게 되는, 예, 사람의, 사용자의 노동, 발의 페달 노동을 통해서 전기를 필요로 하지 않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한 좋은 사례입니다. 이 design thinking과 더불어 한 단계 더 나아간 이 특허 thinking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말씀드리려 합니다. 특히 아이피알앤디에서 사용되고 있는 문제 해결 방략은 patent thinking이라고 보여지는데, 어, 개인적으로 이 특허 thinking이라는 부분은 우리 비즈니스 thinking의 장점에다가 design thinking의 장점을 통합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 차 산업의 패러다임에 적합한 사고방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특허 분석에 있어서는 개인이 특허 분석을 할 수도 있고 또한 팀으로 특허 분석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으며, 이 기존의 특허들이 수요자, 소비자들의 욕구를 어떻게 반영했는지에 대한 사전 분석으로서의 제품을 분석할 수도 있고, 또한 현재 또는 미래의 사용자들의 경험을 분석해서 문제 해결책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경험 중심이 함께 연동됩니다.
또한 이 design thinking에서 tech, human, biz의 통합적 사고를 했다면 어, patent thinking에서는 이 tech가 patent로 수렴되는 거죠. 이 특허도 빅데이터화 됨으로써 이 사용에 따르는 분석에 따르는 소모 비용 그리고 veracity, 이 정확성을 확보하는 데 따른 어려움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수많은 기술 중에서 그러한 veracity를 이미 확보한 부분이 특허라고 본다면 이 특허 thinking은 테크놀로지의 방대한 빅데이터를 정보 가치가 높은 수준으로 가공한 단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소비자의 문제를 푸는데 더 적합한 방식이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예, 특허 thinking이 적용됐던 사례들을 한번 보시죠. 어, 특허 thinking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이 고객의 본질적 니즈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는 주요 방법으로는 뭐 에스엔에스 서치, 그리고 지식자산의 리서치, 그리고 가장 중요한 ethnography research라고 해서 민족지학적인 연구 방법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수요자의 욕구, 본질적 욕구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묻고 고객의 경험을 인터뷰하고 또한 그들의 맥락을 기록한 다이어리들을 연구하고 또한 관찰해 보기도 하고 또 본인이 직접 그 소비자의 입장에서 맥락을 경험하는 직접 경험을 통한 실제적인 소비자의 욕구를 탐색하는 과정이 선행돼야 됩니다. 특허 thinking을 위한 이 customer의 인사이트야말로 우리가 수요자 중심의 문제 해결을 하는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보스의 특허 thinking을 통한 pivoting을 살펴봄으로써 특허 thinking의 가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계적인 음향회사인 이 보스는 noise cancelling이라는 특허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이 소음의 파장과 반대되는 파장을 쏘아서 노이즈를 줄이고 그런 어려움을 해결하는 세계적인 특허를 갖고 있는 보스는 이 특허 thinking, 특허 분석을 통해서 네 가지의 네 부분의 새로운 사업 다각화 영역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 기술 pivoting이라고 해서 이 자동차 서스펜션에도 그러한 이 noise canceling 기술을 적용하게 되고요. 또한 이 noise cancelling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 헤드폰이라든가 이어폰, 스피커에 대한 제품 개발에까지 이르게 됐는데, 이러한 스피커폰의 이 작동 원리가 이 인덕션의 작용 원리와 대동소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객 세분화 pivoting으로 하이테크 인덕션 주방기기, 그리고 이 이어폰, 헤드폰 등의 이 사운드의 에이알 스피커와 인공지능 비서 플랫폼을 연결하는 서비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거꾸로 이 noise cancelling과는 반대 방향이 되는 노이즈 마스, 마스킹이라고 해가지고 이 듣기 싫은 뭐 코골이 소리라든가 기계 소음에다가 적당한 파장을 덧붙여서 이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이 zoom in pivoting으로서 노이즈 마스킹 기술 기반 수면용 이어폰을 개발하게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보스는 자신들이 갖고 있는 원천 기술을 다른 이종 분야로 사업 다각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보스는 구글과 대비되는 이 지식자산 활용 전략을 보이는데, 이 구글에서 시각 중심의 스마트 글라스를 출시했다면 이 보스는 본인들이 갖고 있는 지식자산 특허 기반으로 이 음성 기반의 스마트 글라스를 새롭게 론칭합니다. 그래서 이 보스는 청각으로 사용하기에 더 싸고, 또한 이 시각의 장점도 있지만 구글의 스마트 글래스는 이 시각이 제공하는 정보를 볼 때 외부의 위험 요인에 노출되는 방어력이 떨어지는 약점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보스가 추구하는 청각으로 이 정보를 제공하는 방식이라면 그러한 사고 방지 부분도 예방할 수 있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본인들의 이 특허를 이용한 새로운 전략을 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최근 나온 우리나라의 이 특허 thinking 적용 사례입니다. 이 이너보틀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이너보틀이라는 회사는 화장품 용기 회사예요. 이 화장품을 쓰다 보면 소비자들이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이 끝까지 다 사용하지 못하는 데 대한 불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기울어도 놓고 손으로 쳐보기도 하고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이 안에 것을 깔끔하게 쓸 수 있는 용기면 좋겠다라는 소비자의 그 욕구를 반영한, 그래서 이 내용물을 아낌없이 쓸 수 있는 내부 용기, 그러니까 이너 보틀을 이 바깥 외용기, 바깥틀에 끼워서 충전하는 방식의 특허를 개발하고요. 또한 그 안에 이너 보틀에 재충전 재사용이 쉽도록 하는 주입법까지도 특허를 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액체에 적용될 수 있는 특허였기 때문에 시장성도 크고, 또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임으로써 소비자에게 예, 선한 기업으로의 아이덴티티를 형성할 수 있는 예, 특허 thinking을 최고의 수준으로 발휘한 회사로 볼 수 있고, 어, 요즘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 각광받는 기업이죠. 그 새롭게 어, 진단업체인 플렉센스는 국내 최초로 항체 면역 진단 키트를 얼마 전에 개발 완료했습니다. 특허를 냈죠. 이 항체 여부의 판단을 가능하게 하는데, 이 코로나십구의 진단은 기본적으로 함과 동시에 이 항체 형성 여부를 같이 판단해 주기 때문에 이 완치 여부까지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진단 키트입니다. 구십칠 퍼센트의 정확도를 갖고 있고 십오 분 내에 신속 진단이 가능하고 일 회 진단 비용이 일만 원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미국으로의 수출까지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소비자들이 원하는 지금 그 코로나십구에 대한 예방 백신이라든가 치료제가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 빠른 진단, 그리고 나에게 항체가 생겼느냐에 대한 부분으로 현재 이 불안과 공포를 넘어서고 싶은 소비자의 욕구를 전적으로 반영한 특허 thinking의 좋은 사례라고 보여집니다. 아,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하시게 될 이천이십 년도 캠퍼스 유니버시아드 문제 출제 현황들을 보시면 기업들이 이렇게 다양한 특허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특허 thinking을 통한 아이피 알앤디를 실현하셔서 수요자의 관점, 소비자의 관점에서 그들이 만족하는 문제 해결책을 찾아내는 과정들을 함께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듯 싶습니다. 소비자의 본질적 욕구를 찾아내기 위한 리서치, 그 중에서도 민족지향적인 리서치를 더 심도 깊게 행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기존의 기업들이 갖고 있는 비즈니스 사고적인 측면에서의 제한된 해결책이 아닌 창의적인 해결책을 이 사회에 제시할 수 있고, 그 제시책에 의해서 이 세상은 조금 더, 더 아름다워지리라고 봅니다. 어, 대회에서 수상의 목적도 있지만 이러한 과정 경험을 통해서 제사 차 산업혁명의 수요자 중심의 패러다임의 전환을 인식하시고 그들의 욕구를, 본질적 욕구를 반영하는 문제 해결책의 제시를 당연한 사고방식으로 인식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모든 참여자들이 이번 과정을 통해서 그러한 특허 thinking 그리고 아이피 알앤디의 과정을 본인 것으로 체화시키는 과정이 되시고 앞으로의 삶에 경쟁력 있는 역량으로 발전시키시기를 바람하지 않으면서 본 강의를 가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